뒤에서 두 번째 있습니다.
일어나서 교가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자, 잠깐만, 자, 다시. 다 같이 일어나 주실까요? 네. 일 절만 하겠습니다.
우가산 기슭에 우뚝 솟은 집을 보라. 아람의 언덕에 솟아나는 빛을 보라. 겨레호랑이요 정성이 꿈속을 높이 쌓아올린 봉듯한 자유 정의 진리의 소망이 있다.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마음의 고향 고려대학교 고려대학교 영원히 빛나는다.
이번엔 승려고, 처음에는 보통 속도로, 두 번째는 빠른 속도로 승려 하겠습니다. 승려 준비! 다시 승려 준비! 네, 좋았습니다. 시작! 우리는 고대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에이 고대야. 더 빨리 시작! 우리는 고대 나가자 싸우자 이기자 에이 고대야. 감사합니다. 앉아주십시오.